도가의 인물 중 하나인 장자는 노자의 사상을 계승하고 발전시킨 인물입니다. 장자는 어느 날 자기가 나비가 되어 훨훨 자유로이 날아다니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러나 잠을 깨니 내가 꿈을 꾸고 나비가 된 것인지 아니면 나비가 꿈을 꾸고 지금의 내가 되어 있는 것인지 모를 일이었습니다. 장자는 이처럼 상식적인 사고방식에 의문을 품고 유학자들이 말하는 도덕적 가르침은 중요하지 않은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는 자연을 중요시하며 순리를 인위적으로 거부하지 말고 자연의 뜻을 따르라고 주장합니다. 그의 저서 장자는 비유적인 이야기를 통해 도가 사상의 본질을 짚어줍니다. 결론적으로 장자의 사상은 자연을 존중하며 인위적인 것을 거부하고 자연의 순리를 따르라는 교훈을 전해줍니다. 여기 장자의 말씀이 당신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에겐 습관적으로 저지르는 여덟 가지의 과오가 있다. 첫 번째는 자기 할 일이 아닌데 덤비는 것이고 이를 주착이라 한다. 이것은 자신이 할 일이 아닌데도 남의 일에 끼어들고 관여하여 남을 어지럽히고 나아가 나를 어지럽히는 행동이다. 상대방이 나에게 부탁하지도 않았는데 끼어들어 내 의견을 말하는 것이니 주착은 가장 미움을 받기 쉬운 과오로 이를 경계해야 한다. 두 번째는 상대가 청하지도 않았는데 의견을 말하는 것으로 바로 망령이라 한다. 상대방이 원치 않으면 끼어들지 말아야 한다. 끼어들고 나서서 의견을 내는 것은 옳지 않다. 나의 의견을 강요하기 전에 상대방의 의견을 먼저 경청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타인의 의견을 경시하고 나의 주장만 고집하는 망령은 섣부른 이기심에서 나온 허세로 아는 척하고 싶은 마음과 다를 바 없다. 세 번째는 남의 비위를 맞추려고 말하는 것을 아첨이라 한다. 이러한 사람들은 우선적으로 경계해야 한다. 다른 사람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 그저 알랑거리는 자들은 어련히 목적이 있기 마련이다. 상대방에게 얻어낼 것이 있거나 계속 관계를 맺으면서 상대방에게 무언가를 빼낼 가능성을 노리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 아첨하는 자를 경계해야 하는 이유는 자신을 떠받들어주는 말은 듣기에 좋기 때문이다. 좋은 말은 듣기 싫고 나쁜 말은 듣기 좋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 네 번째는 시비를 가리지 않고 마구 말을 하는 것으로 이것은 분수라고 한다. 분수란 옳고 그름에 시시비비를 가려 따져봐야 함에도 불구하고 마구 말하는 행동이다. 내가 능력이 있고 남들보다 조금 나은 지식을 갖고 있더라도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지 않으며 섣부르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말하고 행동하는 건 상대방을 상처 입히고 나아가 나에게 해를 끼치는 행위이다.
다섯 번째로 남의 단점을 말하기 좋아하는 것을 참소라 한다. 상대방의 단점과 흠결에 대해 절대로 함부로 말해서는 안 된다. 이를 좋아하고 즐기는 사람들은 피하라. 이들은 자신의 결점을 가리고 장점을 돋보이기 위해 상대방의 부족함과 나약한 부분만을 과장하여 공격하고 비판하고 무시하는 것이 일상이다. 참소의 무서운 점은 자신도 모르게 습관이 되어 자기 자신을 침몰시킬 수 있다는 점이고, 참소를 좋아하는 사람과 어울리면 나 또한 그런 사람이 되어간다는 점이다. 여섯 번째는 타인의 관계를 갈라놓는 것으로 이간질이라 한다. 이간질이라 함은 사이좋은 사람들이나 개인과 한 무리 사이의 관계를 틀어지게 만들기 위하여 한 사람의 개인적 사회적 평판을 떨어뜨리는 행위를 말한다. 이간질은 타인을 해코지하는 것으로 비겁하고 도에 어긋나는 행동이다. 의외로 아무 생각 없이 이간질을 일상적으로 하는 사람들도 있다. 뒷담화를 일상적으로 하는 사람이 그 좋은 예다. 이런 사람들 대부분은 자기가 하는 일이 이간질이라는 자각도 없고 별로 죄책감도 없기 때문에 아예 처음부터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낫다. 일곱 번째는 나쁜 짓을 칭찬하여 사람을 타락시킴을 간특하다 한다. 상대방이 나쁜 행동을 하고 죄를 짓고 있는데도 이를 괜찮다고 안심시키며 상대방이 천천히 타락해 가는 것을 지켜보는 것이 바로 간특이다. 이들은 단언컨대 악이다. 상대방의 잘못이나 실수를 보고 그가 망가지는 것을 즐기며 더욱 타락하도록 부추기는 사람은 겉과 속이 다르고 마치 뱀처럼 교활한 사람이다. 이런 부류의 사람은 도움이 될 게 없다. 인생에서 가장 경계해야 할 사람이니 이런 자가 있다면 거리를 멀리해라. 마지막 여덟 번째는 옳고 그름을 가리지 않고 비위를 맞춰 상대방의 속셈을 뽑아보려 하는 것을 즉 음중하다고 한다. 이들은 겉으로는 부드러워 보이나 속으로는 무척이나 엉큼하고 흉악한 성정을 갖고 있다. 상대방의 비위를 맞춰 속셈을 알아내는 행동은 보기에는 별 대수롭지 않아 보인다. 하지만 이런 사람들은 비겁하고 언젠가 반드시 화가 될 사람들이다. 이런 부류의 사람들은 오로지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 상대방이 마음을 이용하여 자신이 원하는 것을 가로챈다. 그렇기에 이들은 악랄하고 가장 비겁한 사람들이다. 이런 사람들과 상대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위험과 가까워지는 수가 있다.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라.
다시 한번 이 여덟 가지를 마음에 새기고 경계하며 살라. 일. 자기 할 일이 아닌데 덤비는 것은 주착이라 한다. 이 상대방이 청하지도 않았는데 의견을 말하는 것은 망령이라 한다. 삼. 남의 비위를 맞추려고 말하는 것을 아첨이라 한다. 사. 시비를 가리지 않고 마구 말을 하는 것을 분수라고 한다. 오. 남의 단점을 말하기 좋아하는 것을 참소라 한다. 육. 남의 관계를 갈라놓는 것을 이간질이라 한다. 칠. 나쁜 짓을 칭찬하여 사람을 타락시킴을 간특하다 한다. 팔. 옳고 그름을 가리지 않고 비위를 맞춰 상대방의 속셈을 뽑아보는 것을 음흉하다 한다. 명군은 이런 사람을 신하로 삼지 않는다. 이런 사람을 피할 수 없거든 어리고 유치한 태도로 대하라. 상대가 어린아이처럼 어리고 유치한 행동을 한다면 가르치는 쪽도 역시 어리고 유치한 태도로서 해야 한다. 결코 무리하게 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 그리하면 상대방도 더 이상 너에게 해를 가하지 못할 것이다. 풀과 나무들은 무리를 이루어 자라나고 새와 짐승은 서로 떼를 지어 살아가는데 세상 만물은 자기 무리를 따르기 때문이다. 장자의 인생조언. 관리는 승진이 목표이며 씨름꾼은 상대를 넘어뜨려야 비로소 뽐낼 수 있다. 용기 있는 뛰어난 자는 혼란한 시기에 진가가 드러나고 초야에 묻힌 학자는 청렴한 명성을 바라며 인의를 숭상하는 사람은 인간관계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다. 이것이 바로 세상이다. 사람들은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이끌려 살면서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할 뿐이다. 따라서 자유롭게 도를 터득할 수 있는 기회를 갖지 못한다. 모두 몸과 마음이 욕심에 사로잡히고 매달려서 인간 본연의 본성을 회복하지 못하고 늙어버리니 어찌 안타깝고 애석한 일이 아니겠는가. 사람을 사귐에 있어서 경솔하지 않으면 하늘에서 복이 내린다고 했다. 중도에 따라 떳떳하게 살아라. 우리의 삶에는 끝이 있지만 알려고 함은 끝이 없다. 끝이 있는 것으로 끝이 없는 것을 쫓으면 위험하다. 그런데도 유한한 존재인 우리가 앎을 갈구한다면 더욱 위험할 것이다. 선을 위한다면 명성을 가까이 하지 말고 악을 위한다면 형벌을 가까이 하지 마라. 중도에 따라 떳떳하면 이로써 몸을 보존하고 삶을 온전히 하며 어버이를 봉양하고 주어진 인생을 다 살게 된다. 자신의 본성을 찾아라. 지략가는 관점을 자주 바꾸고 웅변가는 말이 조리 있고 순서가 맞는지 따지고 비평가는 남과의 논쟁을 즐긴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직업적 탐욕에서 비롯된 것이다. 무릇 올바른 길로 다가오는 자와는 벗하고 잘못된 길로 다가오는 자는 피하도록 하라. 질 나쁜 것을 묻는 자에게는 대답하지 말 것이며 질 나쁜 것을 말하는 자에게는 묻지 말 것이며 다투려고 하는 자와는 덤으로 논쟁하지 말라. 옛 성인을 본받으려고 힘쓰고 학문에 방해가 되는 것은 멀리하며 부단히 자신을 갈고 닦도록 힘써야 한다. 장자의 본명은 장주이고 자는 자휴입니다. 전국시대 송나라 출신으로 제자백가 중 독가의 대표적인 인물로 맹자와 동시대에 살았다고 전해집니다. 한때 칠원리라는 말단 관직에 있었으나 평생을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장자의 사상을 최대한 쉽게 요약하자면 관점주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모든 의견이 결국 각자의 관점에서 나오므로 보편적인 객관적 기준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판단에만 집착하지 말고 상대방이나 사물의 관점에서도 사건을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장자는 도를 말할 수 있는 것이 진정한 도가 아니라는 것을 노자의 노선을 따라 주장합니다. 절대 진리는 말이나 문자로 나타낼 수 없으며 양쪽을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분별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마음을 가다듬고 자연의 순리에 따라 나를 잊어버리는 상태에서 자유롭게 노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장자는 성인의 권위를 빌리거나 지배계층에게 조언하는 것이 아니라 동물, 자연물, 하급 관료, 이름 없는 민중과의 대화를 이용하여 사상을 전달했습니다. 이는 권위 있는 자들의 어리석음을 비판하며 모든 존재에 대한 존중과 이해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우리는 각자의 관점에서 사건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양쪽을 전체적으로 바라보는 분별력 있는 지혜의 태도가 필요하며 자연의 순리를 따라 자유롭게 살면서 처세의 도를 이룰 수 있다는 것도 배울 수 있습니다. 여기 장자의 말씀이 당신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